올리는 거지. 구독자들 약 올리는 거지.
자, 오늘은 네, 점심으로 장어를 한번 먹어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그 수원의 그 변두리의 호매실 근처에 그 기와집이라고, 예, 저희가 자주 다니는 곳입니다. 예. 어, 우리 지금 나기여님이 지금 장어를 <laughs> 굽고 있습니다. 나기여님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좋은 날이에요.
토요일 좋은 날이에요.
네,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또, 또 맛있는 점심에 장어를 먹으러 왔습니다.
네. 아우, 장어가 튼실하네요. 살이 통통이, 예, 오른 것 같습니다. 우리 제 장어만 굽지 말고 여기. 그리고 오늘 그 같이 식사를 할, 하는 분은 저기 채민 품바님하고 우리 뽕순자 품바님, 이게 형님, 형수님이에요. 예, 같이 이렇게 식사를 오늘 할 겁니다. 아, 뭐야? 우리 저 채민 품바님, 뭐 형님이고요. 네, 그다음 저기 우리 뽕순자 <laughs> 형수님.
쇼트예요.
아니요, 동영상 찍어요.
창피해요.
너무 짧아서
여기 어디야? 여기가 어, 수원 호매실에 있는 기와집 장어, 장어집.
동영상 찍.
기와집 장어, 기와집.
여기 저, 아, 새로
수원. 호매실에 있는
언제
수원 호매실에 있는 어, 기와집 장어집이에요.
기와집
너무 어려워서 못 알아듣겠어요.
안경이
언제 소주를 벌써 땄나요? 음, 바쁘네, 바빠 줄.
예.
잘 보면 잘 봐. Yes.
장어가 빨리 구워져야 먹는데 언제 구워지나요? 아, 잠시, 예, 빨리 구워지도록 제가 잠시 끊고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아우, 맛있게 구워져요, 장어가. 노릇노릇. 깻잎이, 근데 깻잎에 장어를 싸서 한 입 먹으면 맛있어요. 전 상추쌈보다 깻잎에 싸서 먹어요.
이걸 먹고.
나기여님 이제 다 구웠으니까 한 점 하시죠. 한 점.
네, 한 점 먹습니다.
한 잔 하고 한 점 하시고.
네.
시청자님들 그 맛점 하시라고 인사도 하시고요.
자, 초장도 좀 올리고.
네.
우리 옆에 나오신 분 뽕순자 형수님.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에 토요일 오후를 좀 즐겨보세요. 저는 장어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빈속에 소주 지금 들이키고 있습니다. 예, 저, 어, 아무것도 없는 그 상황에서 들이키면 어, 짜릿짜릿하죠.
장어.
저 술맛. 아, 합니다. 장어가.
맛있어.
일단 장어, 예, 장어가 구워졌는데요. 장어를 한번 보시죠.
어, 고마워.
와, 장어 맛있겠죠?
머리 난 안 먹어. 언니가 알아서 먹어.
와,
장어에 왜 그런 고마워. 그냥 있잖아.
장어가 지글지글 끓고 있습니다. 아, 같이 한입 하시죠.
고조, 고조. 고조 잘라야 돼. 잘라. 어?
으아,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인사하시고 우리도 이제 밥 먹죠. 식사하죠.
네, 맛 좀 하겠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예, 하루 되세요.